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게이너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백질 보충제 만들기 영상에서 마찬가지로 내가 직접 만드는 헬스 보충제의 원칙은 한 가지입니다. 좋은 재료를 개별적으로 직접 구입해서 섞어 먹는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요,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제품만 사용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좋은 보충제 재료를 찾아서 여러분만의 건강한 헬스 보충제를 직접 만들어 드시라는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메이플 시럽을 추천해 드렸더니 꿀을 넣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당연히 되죠. 식물성 단백질 보충제를 추천해 드렸더니 유청 단백질로 바꿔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당연히 됩니다. 왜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제품을 원하는 만큼 마음대로 섞어서 드세요. 저는 원론적인 방법만 알려드릴 뿐입니다. 단백질 분말은 예전 영상에서 추천해드렸던 유청 단백질과 완두콩 단백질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제품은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자주 품절됩니다. 탄수화물은 한살림 매장에 가셔서 칠곡 참식을 구입하세요. 일에 사십 그램 섭취 시 단백질 오 그램, 탄수화물 이십구 그램, 지방 이 점 구 그램, 당류 영 그램. 재료는요, 찹쌀 현미, 맵쌀 현미, 보리, 검정콩, 율무, 들깨, 차조입니다. 모두 국산이고요. 함량까지 정확히 표기되어 있습니다. 칠곡 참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세요. 탄수화물 이십구 그램 중에서 당류가 영 그램입니다. 영양 성분표의 당류는 이당류와 단당류를 말합니다. 따라서 칠곡 참식의 탄수화물은 거의 백 퍼센트 다당류입니다. 천천히 소화되면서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주는 다당류가 좋은 탄수화물, 고급 탄수화물이죠. 요즘 국산 게이너에 곡물가루를 넣은 제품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원산지는 어딘지, 어디에서 어떻게 가공된 제품인지, 가루를 포대로 구입해서 어떤 환경에서 어떤 방법으로 보충제통에 소분해서 넣는지 소비자가 알 수 있나요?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해당 업자들의 행태를 생각해보면 재료의 안전성, 제조 환경의 위생관리, 표기된 재료의 사용 여부와 함량 등을 곧이곧대로 믿기 힘듭니다. 식이섬유에 대해서는 예전 블로그에서부터 강조했죠. 칠곡 참식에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차전자피 분말과는 다른 성분이니까 식이섬유 제품을 따로 구입해서 한 티스푼 정도만 추가합니다. 식이섬유는 영양분의 소화 흡수, 장건강, 배변, 콜레스테롤 수치 저하, 체내 노폐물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유기농 메이플 시럽입니다. 이 제품은 필수는 아니고요. 선택사항입니다. 웬만하면 메이플 시럽을 추가하지 말고 그냥 드시길 추천합니다. 맛이 없어서 도저히 못 먹겠다면 메이플 시럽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메이플 시럽 대신 꿀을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가성비 뛰어나고 안전하고 좋은 재료로 만든 게이너가 간단하게 만들어집니다. 물 사백에서 사백오십 밀리리터, 단백질 분말 한 스푼, 칠곡 참식 사십 그램, 식이섬유 한 티스푼, 메이플 시럽 약간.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비율은 약 일 대 일입니다. 운동 한두 시간 전에 섭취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게이너를 만들 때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만 사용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직접 좋은 재료를 선택해서 이것저것 혼합해서 드시면 됩니다. 제 영상을 계기로 자신만의 건강한 단백질 보충제와 게이너 레시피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